안녕하세요. 저는 일상 속 다양한 문화 경험을 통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문화기획을 하는 파미라운지의 대표 정다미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예술가들과 협업을 통해 공연, 축제, 전시, 체험 프로그램 등을 기획하고 있고요. 특히 장소성을 살린 공간 기반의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참여하는 예술가와 시민 모두가 만족하는 문화기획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안녕예술정원은 일상 속 문화가 뿌리내리는 과정을 담은 프로젝트입니다. 아이들이 동네를 탐험하면서 안녕을 느끼는 예술씨앗 공작소와 주민의 이야기를 담은 안녕한 이야기 음악회, 그리고 그 과정을 함께 나누는 안녕예술정원 페스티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조효 문화제가 열리는 정조효 공원과 인접하여 있어 역사문화와 일상문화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 장소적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또 건물이 높지 않아 하늘을 가까이 볼 수 있다는 것도 안녕동만의 매력입니다. 이러한 장소적 특성들이 일상문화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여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안녕예술정원이 지속적으로 운영돼서 안녕동만의 문화 브랜드로 자리 잡기를 희망합니다. 일회성 행사가 아닌 안녕동에 가면 문화를 만날 수 있다는 인식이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술가와 시민이 함께 가꾸며 만들어가는 전국 어디에도 없는 화성시만의 특별한 일상문화 거점 사업입니다. 이 소중한 사업이 오래도록 계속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이들이 이런 거 볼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은데 동네에서 하는 게 너무 좋고 저도 너무 재밌었고 그 레퍼토리가 너무 다양해 가지고 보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동네에서 가까이에 와서 할 수 있어 가지고 아이들 데리고 와서 구경하기 너무 즐거웠고요. 너무 다채로운 공연이 많아 가지고 즐겁게 재미있게 관람을 잘했습니다. 이렇게 자주 하고 있는데 내년에도 이런 멋진 공연이 자주 열렸으면 좋겠습니다.